밥 짓는 부처. 부처는 밥을 지을 때도 온 정성을 쏟는다. 부처는 밥을 지을 때도 정성을 다 쏟았다. 그 모습을 보고 제자가 부처에게 물었다. 사람이 어찌 이렇게 살 수 있습니까? 무슨 수로 그 모든 일에 열심을 다 한단 말입니까? 그러자 부처는 사람으로 태어난 나의 처지가 미천하여 천한 일도 마다할 수 없기에 마다하지 않는 것뿐이다. 라고 대답했다. 과거의 성현들은 하찮은 일에도 최선을 다했기에 큰 일이 닥쳤을 때 이를 두려워하지 않고 자신의 의지를 관철할 수 있었다. 반면에 이름도 남기지 못하고 사라진 보통 사람들은 하찮은 일을 하찮게 생각하며 의지와 상관없다고 안일하게 여겼다가 결과적으로 일생을 하찮게 보냈다고 할 수 있다.
이 이야기는 일상적인 작업에도 정성을 다하는 것의 중요성과 그것이 어떻게 큰 일을 대하는 태도에 영향을 미치는지를 보여줍니다. 부처가 밥을 지을 때조차 정성을 다하는 것은 모든 순간과 행동이 귀중하고 의미 있음을 인식하는 삶의 태도를 반영합니다. 이러한 태도는 불교에서 중요한 가르침 중 하나로 모든 행위에 마음을 담아 실천하는 것이 깨달음으로 가는 길임을 강조합니다. 사람으로 태어난 나의 처지가 미천하여 천한 일도 마다할 수 없기에 마다하지 않는 것뿐이다라는 부처의 대답은 겸손과 열심히 살아가는 자세의 중요성을 드러냅니다. 부처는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자신의 의무라고 여기며 이를 통해 자신의 삶을 보다 의미 있고 가치 있는 것으로 만듭니다. 이 이야기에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은 일상적인 작업에 정성을 다하는 것이 어떻게 개인의 성장과 발전에 기여하는지, 그리고 작은 일의 충실함이 어떻게 큰 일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에 영향을 미치는지를 보여줍니다. 이는 작은 일에도 최선을 다하는 태도가 결국에는 큰 성과로 이어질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마음명상 시청자 여러분, 일상의 작은 일에도 정성을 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태도는 큰 일을 대할 때도 우리에게 자신감과 준비성을 부여하며 우리의 삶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모든 순간에 마음을 담아 최선을 다함으로써 여러분은 보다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마음 명상은 좋은 책 인생 멘토 명상음악, 확언명상 시리즈를 연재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립니다.